실도 갖다 놓고.
소품도 다양하게 준비했구만.
바닥에 붙여놓으면 안 잡지 않을까요?
쟤 나 쳐다본 거 봐. 뽀뽀했다고. 알았어.
가연아, 현우 여기 입에 있는 거 좀 떼어줘. 입에 있는 거 좀 떼어줘. 현우.
이거 봐봐요. 이거 마이크랑. 이거 봐봐요.
뭐 잡으려나? 뭐 잡으려나?
아빠를 잡네.
야, 내가 숨어야 되겠다. 나만 쳐다보고 있어. 내가 숨어야 되겠다.
뭐 잡으려나? 어. 어.
원래 돌날은 원래 우는 거야.
동영상 봤어?
이걸 들어줘, 내가 줄게. 이건 아니죠?
그것도예요. 그것도야.
이것도요?
마이크다! <laughs> 가연이가 맞췄어.
잡았어? 아, 너 벌써 노래 한 곡 하려고.
현수야, 똑같은 거지, 이것도. 현수 소감 한마디 저기 이모 보고. 현수야.
야, 두 번째는 한 번 더 잡으라 그래, 두 번째. 현우야, 두 번째는 뭐 잡으라
이거 녹화시켜. 동영상, 동영상.
잡았어,
나 그럼 또 숨어야 돼.
동영상이야.
못 잡을까?
또?
못 잡을까? 못 잡을까? 과자 말고. 뭐 잡을까? 과자 꽁치야.
어떤 거?
관심이 없어. 어?
이거 봐봐요.
이거엔 관심 없고 과자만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<laughs> 막 집어준다 막.
박수! 잡았다, 나. 박수.
잡았다가 놨어.
뭐야? 비행기? 비행기?
비행기?
아니요, 요새는 요거 잡아야 돼.
돈? 어떤 거?
나 쳐다보고 물어서 안 돼.
오, 예.
비행기 잡았어? 기장대.
현수야, 너무 신기하다, 현서도 마이크 잡았는데, 그지?
현서야, 이렇게 봐봐.